오늘 이 아침에 부를 찬송 175장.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주를 나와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거룩한 길을 준비하지 않고 주를 맞지 못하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할렐루야 찬송 부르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받겠네.
스가랴 6장 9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서 받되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그 면류관은 헬렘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두라 하시니라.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아멘. 오늘 읽은 스가랴 6장 9절에서 15절은 지금까지 보여준 8가지 환상에 대한 결론으로 여호수아의 대관식에 대한 말씀입니다. 10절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나니. 바벨론에서 돌아온 자 가운데 도비야를 비롯한 세 사람은 성전 건축을 위하여 바벨론에 남아있는 동포들에게 금품을 모집해온 사람들을 말합니다. 여기에서 헬대는 그 이름의 뜻이 주님의 세계, 도비야는 나의 좋은 것이 주님, 여다야는 하나님이 아신다, 요시야는 하나님이 지지하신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 그 이름의 의미에서 보듯이 여호수아를 통하여 성전 재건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지지에 의하여 이루어짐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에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이 면류관은 단수가 아닌 복수로 쓰였습니다. 당시 여호수아는 대제사장이지 왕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훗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여호수아에게 왕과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직분이 주어졌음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13절에서 제사장이 자기 위에 있으리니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말은 자기 보좌에서 제사장이 되리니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한 몸의 제사장, 대제사장과 왕의 역할을 겸직하심으로 이상적인 제정일치가 이루어질 것을 예언했던 것입니다. 13절 하반절에 이 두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예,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습니다. 제정일치가 이루어지는 나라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정치가들을 위하여 우리는 더욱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교회뿐만 아니라 온 나라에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12절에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싹은 갈대처럼 연한 가지에서 나온 메시아입니다. 그 메시아께서 자기의 고향 베들레헴에서 나셔서 장차 여호와의 전, 그러니까 교회를 세우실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 믿음의 성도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할렐루야. 14절에 그 면류관은 헬렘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14절 15절은요, 그리스도의 교회가 첫째는 이 헬렘, 도비야, 여다야, 스바냐의 아들 헨을 위해서 기념하는 것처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자들을 통해 교회가 세워지고 또 교회 역사의 기념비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하호교회에 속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를 세우는 일에 기념비적인 역할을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억하고 온 성도가 기억하고 훗날 자녀들이 기억하는 기념비적인 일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는 15절에 보니까 먼데 사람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곧 이방인의 참여로 교회가 확장될 것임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우리끼리만의 교회가 아니라 이방인들이 함께 참여하여 교회를 세우고 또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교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눈에 작아 보이는 것 같지만 겨자씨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듯이 우리 하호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교회를 위하여 더 기도하십시오. 교회를 위하여 더 열심히 씨앗을 심고 눈물을 뿌리며 하나님의 나라 위에 쓰임받는 믿음의 성도가 되십시오. 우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어진 자리에서 오늘도 이 한 주간도 여러분 최선을 다해 사명 감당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피로 값주고 세운 이 하호교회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 하호교회에 속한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오늘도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 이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기뻐하는 교회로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이 더 열심히 기도하며 눈물의 씨앗을 뿌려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끼리만의 예배가 아니라 이방인들도 외지인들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몰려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찬양하는 것을 꿈꾸며 사모하며 이를 위해서 더 기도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말씀이신 하나님을 멀리 돌아 다른 데서 찾았네.
말씀이신 하나님을 헛된 세상 성공에서 찾았네. 말씀이신 하나님을 멀리 돌아 다른 데서 찾았네. 말씀이신 하나님을 헛된 세상 성공에서 찾았네. 그러나 이제는 말씀이신 주 나의 하나님을 눈앞에서 뵙고 끝없는 그 사랑, 그의 사랑 안에 어제나 오늘이나 말씀으로 눈앞에 계시는 하나님을 뵙고 십자가 그 사랑, 그의 사랑 품네. 그 사랑. 말씀이신 하나님을 멀리 돌아 다른 데서 찾았네. 말씀이신 하나님을 헛된 세상 성공에서 찾았네. 그러나 이제는 말씀이신 주 나의 하나님을 눈앞에서 뵙고 끝없는 그 사랑, 그의 사랑 안에 어제나 오늘이나 말씀으로 눈앞에 계시는 하나님을 뵙고 십자가 그 사랑, 그의 사랑 품네. 그 사랑.